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도영인데요. 어, 김호연님의 집에 들어가서 돼지 저금통을 그냥 확 던져버릴 거예요. 그냥 돼지, 그냥 김호연집에 들어가서 그 돼지 저금통을 김호연한테 그냥 팍 날릴 거예요. 위험하니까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보여드릴게요. 저금통을 팍 던져버릴 거예요. 알겠죠? 한번 들어갈게요. 레디 액션! 아, 뭐예요? 나 유튜브 찍고 있어. 안녕?
형 뭐해?
<laughs>
형 몇 번까지 당해볼래?
안 돼! 아! 안 당했네. <laughs> 키키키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. 피했네요. 저한테 할 말에 한, 한마디 해주세요. 아세요? <laughs> 그만해요! 우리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뿅!